바로 갑니다. 자, 이 실험에서 읽을 필요 없죠. 자, 주어로입니다. 중요한 거. Stealing thunder가 이 문장이 뭐야? 주어죠. 이 앞에 in 부사구, in 전명구 부사구가 끝나고 주어입니다. 이 stealing thunder의 로직 뭐 때려야 돼? S. 전 이럴 때 참 좋아요. 그럴 때 S가 solution subject라고 일치하니까 참 좋아. 그지? 주어의 로직 정의. 그지? 자, 이 S가 이런 P 상황에서 자, 말씀드렸죠? 주어 나오고 동사 전에 콤마 콤마는 저는 보통 뭐 한다고? 넘긴다고 정말로. 그러니까 다른 콤마 콤마보다 정말 동사와 주어 사이의 콤마 콤마는 저는 정말 넘깁니다. 필요할 때가 아니면. 오케이? 필요할 때가 있겠죠. 그리고 얘가 사실은 얘는 읽어도 꽤 얻을 게 있는 콤마 콤마긴 해요. 그 이유는 뭐 감 아니에요. 제발 뭐 감 직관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 얘 콤마 콤마는 왜 읽으면 좋아? 항상 중요한 이유는 대립어 부정어, 대립어 부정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As opposed to가 있으니까. 그럼 As랑 반대되는 거니까 as opposed to 뒤에 있는 내용은 로직이 뭘까요? 아, 문제가 되는 상황은 이거네라고 조금 더 이해가 되니까 얘는 잡아도 좋고 넘어가도 문제 푸는 데 지장이 있어 없어? 없고. 이해돼요? 그래서 이런 건 잡으면 좋은 거지. 모든 걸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제발 항상. 돌아와서. 그죠? 다른 미디어가 먼저 막 하면 안 되잖아요. 그지? 자, 이 주어가 넘어와서 동사 result in. 자, 주어가 S인데 S의 결과니까 그 뒤도 로직이 뭘까요? 문제가 없는 S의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네가 substantially를 몰라도 그 뒤에 약간 S 쪽 단어가 뭐가 있어요? 뭐 좋은 거? 높은 신뢰도, 그죠? 충분히 S 아닌가요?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네가 rating을 또 정확히 몰라도 아, 뭔가 신뢰도가 높아지는군 하고 넘어가시면 돼. 그지? 이렇게 선수를 치면 이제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죠. 여기 살짝 이렇게까지 적어볼 수도 있겠죠. 그지? 신뢰도 상승 이렇게 살짝의 인과관계 될까요? 마지막에 그냥 네, 신뢰도가 네, 뭐 어쩌고저쩌고 했습니다만 적을게요. Crisis 그러면 P가 less severe, less 네모 쳐야죠. S 했으니까 P가 어떻게 돼요? less 적어집니다. 정도 하면 지문을 잘 요리한 겁니다. 이 지문은 그러면 최종적으로 필자는 이 지문을 로직 뭐 말하려고 쓴 거예요? 이거부터 제발. S 말하려고 쓴 거니까 지금 몇 번? 3번 골랐으면 그냥 아무것도 지금 모르는 거야. 그냥 생각이 없어 그냥. 오케이? 이 지문을 필자는 S 말하려고 썼다고. 지문의 로직, 문장의 로직, 단어의 로직. 제발. 오케이? 돌아와서 선지. 1번. 1번은 PS 중에 뭐는 맞아?
PS 중에 뭐는 맞아요? 1번? S가 맞아요? P가 맞죠? 그죠? 이해되시나? 이 지문 P 뭐야? 이거잖아. 둘 중에 하나 골라야지, 이거 두 개는. 그지? 그러니까 키워드 지문에 이게 P라고 때려 있어야 고르기가 좋겠죠? 시각적으로. 그지? 자, 근데 1번의 S는 지금 뭘 제시하고 있어? 개념을. S가 뭐래? Cooperative 뭐예요? 협동이래. 이 지문 S가 협동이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off S 정확하게 선지 분석하세요. 이렇게. 오케이? 이해되나? 네, 이렇게 하셔야 돼. 오늘 대의파악 지문들이 사실상 지문은 다 빈칸급이에요. 그것도 거의 킬러 빈칸급. 그러니까 선지도 그냥 막 구성 안 하고 이상하게 되게 체계적, 논리적 구성이 많습니다. 다 분석하셔야 돼요. 자, 3번 말씀 안 드릴게. 네. 고르면 반성하시고, 반성. 네. 4번. 신뢰도 강화는 나름대로 이 지문의 logic S쪽 단어예요. 그래서 얘는 좋은 키워드야. 그지? 이 신뢰도를 높이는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 S의 수단으로 이 선지는 지금 뭐 제시하고 있어? 아까 얘기했던 거. 어떤 문제가 있으면 누군가는 뭐 하죠? 침묵하죠. 이 지문의 로직은 침묵을 제시하고 있네. 그러니까 off S네. 아, 이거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실 또 침묵은 어떻게 보면 이 S의 어때요? 반대 개념이죠. 이 지문은 뭐야? 가만히 있지 말고 야 그냥 네가 적극 대응해 먼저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반대구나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죠. 뭐 관점에 따라서 항상. 그지? 되시나요? 5번은 뭐 말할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지? 네. 2번에 제발 이 P를 얘들아 마지막 managing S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 주도권 잡기의 중요성이네요. 자, initiative 밑줄 제발 친구들, 이 친구 되게 중요한데 이 initiative가 사전에 보시면 단어장이나 뜻이 두 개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주도권이 있고 또 뭐가 있을까? initiative. 어떤 계획이 있어. 뭐 둘 다 중요해요. 근데 이 계획은 보통 이제 큰 계획 말하는 거야. Big plan 정말로. 무슨 얘기냐? 뭐 유럽연합의 계획, 미국의 뭐 계획 이런 느낌이에요. 자, 둘 중에 수능용어에 뭐가 더 많이 쓰일까? 둘 다 쓰이지만 뭐가 더 많이 쓰여? 주도권이 더 많이 쓰이죠. 얘가 2번에 있는데 사전에서 얘가 2번에 있는데 왜 많이 쓰여 얘가? A, B가 되니까. 주도권이라는 건 무슨 개념이라고? 능동 적극적 개념이니까 반대말이 뭐예요? 수동 소극이니까 이 친구가 수능의 지문에 더 잘 보입니다. 오케이? 되죠? 네. 10분 쉬고 올게요.